어, 아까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를 제가 봤어요.
네.
그것이알고싶다 그 제작진 쪽에서 많이 이제 그런 폐단을 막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는데 한국 캐톨릭 얘기가 나오더라고. 그 내용을 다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근데 어, 음, 그것도 그 사람들이 겁내는 게 그 일반화의 오류야.
한번 보세요.
한국 캐톨릭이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보여질까? 라는 걸 먼저 걱정한 거야. 사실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왜냐면 사람들이 그런 이미지의 그 프레임에 씌워버리면 또 이제 데미지가 엄청 나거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 거고, 나는 사실은 근본적인 데 문제가 있다고 봐. 그 얘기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사실 좀 꺼려져. 뭐 우리 와이프도 캐톨릭 신자잖아. 그지? 어, 종교가 캐톨릭이신 분이 옆에 있어요. 제가 캐톨릭을 뭐 비하하는 건 아니고. 그 문제 보니까 난 딱 하나 의문이 그냥 구조적인 문제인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으면 댓글로 좀 야단쳐 주십시오.
네.
젊은 그 사제들이라 그러잖아. 신부님들. 결혼 안 하시고.
네.
이성교제가 불가하시지.
음.
그지?
음.
어, 그리고 보니까 나는 몰랐는데 오늘 보니까 되게 어린 나이에 사제 학교에 입학을 한대.
음.
초등학교 뭐 이럴 때부터.
음.
그래가지고 이제 평생을 그 신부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이제 그 카톨릭 학교를 나오는 거야.
음.
그러면 사람이라는 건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
음.
원초적인 본능 같은 게 있단 말이야. 그런 걸 억눌러 놓으면 이상하게 삐집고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이 캐톨릭 교회에서 그런 이상한 추문들이 조금 미국도 그렇고 많이 들려오잖아요.
음.
그죠? 그럼 그걸 억제해 놓은 거야. 그 인간적인 룰로, 어?
음.
그 원초적인 본능을 억제해 놔버렸어.
음. 음.
그러니까 이상하게 삐집고 나와서 그게 그 종기처럼 터져버리는 거야.
음.
생각인데 그런 부도덕한 일을 한 신부를 벌주는 게 해결책인가?
음. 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음.
제이의, 제삼의 그런 일들이 근본적인 걸 해결하지 않으면 계속될 것 같아. 진짜 제가 좀 말하기가 참 조심스럽다. 왜냐면 그건 진짜 종교적인 문제고 교리에 관한 문제라 일개 하찮은 내가 그 관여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음. 그렇지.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도 이제 우리가 어 제가 뭐 그 캐톨릭 신도를 비하하는 의도는 아니에요. 저희 이분도 캐톨릭 신도시고.
네.
네. 그런 문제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예를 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회 문제든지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사실은 다시 또 재발할 거고 또 생길 거야.
음. 음. 네.
어, 그리고 또 우리 또 저희 구독자님들 또 한번 저랑 또 이제 생각을 한번 나눠보셔야 될 문제가, 과연 전문가들을 믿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들.
음.
그동안 너무 전문가라는 사람들한테, 그리고 지식인이라는 사람들한테 너무 내 인생을 저당 잡히고 살지 않았는가 나는 그런 의문이 들더라고, 요즘에. 이런 사태를 겪으면서 느낀 건데, 의사들도 사실은 여기에 포함되는 것 같아. 경제학자들도 포함되는 것 같고, 과학자들도 포함되는 것 같아. 이분들이 사실은 실생활하고 너무 동떨어져 있어. 되게 어렵고 현학적인 용어들을 뭐 난 들어도 못 알아들을 것 같은 단어들로 대화를 하시잖아.
네.
어? 근데 사실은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얘기들이야. 아무것도 아닌 얘기들을 괜히 일반 사람들이 알아듣기 쉽지 않은 용어들을 쓰면서 대화를 하는 이유를 난 모르겠어.
음.
어? <laughs> 아니 그거야말로 그 현학적인 그냥 수사야. 나쁘게 얘기하면 자기네들 그런 기득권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일부러 어려운 단어를 써서 얘기하나?
응,
아니 내가 요즘에 이제 뭐 옴 때문에 뭐 미국 경제며 주식시장이며 이런 걸 이제 좀 살짝 들여다봤더니 그렇게 어려운 말을 안 써도 될 것 같아.
응, 응. 어, 맞아.
진짜 그 초등학생들도 그냥 쉽게 설명해도 다 알아들을 만한 말들이야.
맞아, 맞아.
어, 근데 그걸 막 되게 어려운 용어들을 동원해가지고 백오십 년 전 얘기서부터 꺼내가지고 막 이 얘기를 하는 것들을 보면 그거 참 의문이야. 그게 왜 그러는지. 여러분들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 경제학 서적도 보시고 그런 걸 좀 쉽게 풀이한 사람들 강연 같은 것도 한번 들어보시고 하시면 사실 들어보면 별거 아니에요.
음,
근데 되게 어렵게 말을 해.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과학자들 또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느 날 기사를 보면 커피가 몸에 해롭대.
응,
그 다음날 기사에 보면 커피가 몸에 이롭대.
어,
그 다음날 기사에 보면 커피가 또 몸에 해롭대. 매일 바뀌어. 계란이 몸에 해롭대. 그 다음날 기사 보면 계란이 몸에 이롭대. 몇 개를 섭취하면 괜찮대. 몇 개 이상을 섭취하면 해롭대. <laughs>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내 생각은 그런 것 같아. 과학자들은 어떻게 먹고 살까?
음, 음,
과학자들도 우리랑 똑같잖아. 뭘 사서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인간인데.
음,
알약만 먹고는 못 산단 말이야. <laughs> 똑같이 돈이 필요하고 똑같이 마켓에 가서 뭘 사갖고 와야 돼. 근데 이분들이 사실은 과학이라는 거, 경제학이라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 돈을 만드는 직업은 아니잖아.
음,
어?
음, 그렇죠.
그러면 그분들을 서포트하는 누군가한테 후원을 받아야 돼.
음, 음, 맞아.
돈을 받아야 된단 말이야. 연구비를 받던, 공부하는 비용을 받던.
음,
근데 그런 돈을 대는 사람 쪽에서는 그 사람들은 또 철저하게 또 경제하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음,
내가 너한테 돈을 냈으니 너도 나한테 뭔가 결과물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분들이 내가 봤을 때는 어쩔 줄을 몰라 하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결과물을 내야 되니까 어느 날은 달걀이 좋다 했다가 어느 날은 나쁘다 했다가 어느 날은 또 좋다 했다가 뭐 열 개 이상 먹으면 안 된다 했다가 뭐 이러는 것 같단 말이야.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그렇게밖에 안 느껴져. 왜냐면 <laughs> 너무너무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간단한 원리로 세상이 돌아가요. 요번에 다 보시면 여러분도 다 느끼셨을 거예요.
정치 지도자들, 막 변호사들, 막 공부 열심히 하고 평생을 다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들 허둥지둥 되는 거 보세요. 그분들 말도 안 되는 얘기 하는 거 보세요. 진짜 우리 집 자식이 그런 얘기를 해도 애끼노 할 만한 <laughs> 그런 행동들을 하더라고 보니까. 이게 요번 코로나 바이러스 뭐 이런 사태가 사실은 좀 사람들을 좀 일깨우는 시기였으면 좋겠어. 어, 이런 그들도 우리와 별반 다를 거 없구나. 그러면 이런 시기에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아, 내 주장이 있어야 되겠구나. 어, 그리고 내 생각이 있어야 되겠구나. 그런 사람들의 말을 내 생각이라고 착각하고 살지 말자. 나는 좀 그런 깨달음을 얻었어요, 이번 기회에. 진짜로. 왜냐면 그 사람들이 하는 말들 되게 멋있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 알겠지. 평생 그것만 연구했는데. 근데 우리가 거기서 놓치는 부분이 하나 있어. 왜냐면 그 사람들은 그것만 연구했지, 모든 걸 종합적으로 여러분들처럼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모든 걸 유기적으로 생각하지 않아. 그 부분만 생각하는 거야. 모든 걸 유기적으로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더 전문가야. 진짜로. 더 전문가고 더 확실한 해결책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괜히 그런 사람들 말만 믿고, 아, 박사님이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저 지도자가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내 생각이라고 우리 착각하지 말고 내 생각대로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볼 땐 여러분들 생각이 더 맞아요. 제가 사실은 이런 얘기하면 좀 또 내가 오늘 뭐 몇 개 종교를 욕하는 거야? 캐톨릭. 이번에는 이제 불교네. 예. 아, 저는 되게 또 불교를 좀 좋아해요. 한데 뭐 신도는 아니지만. 근데 제가 옛날에 뭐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마음이 어려울 때 그 누구야 그 아, 이름 생각 안 나네요. 어떤 그 즉문즉설 뭐 이렇게 하시는 그 스님이 계시더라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 분들. 근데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그분 말들이 다 맞고 여러분들한테 영혼이 치유되는 말을 하지만 그분들은 사실은 이혼한 가정에 막 조언도 해주시고 애들 말 안 듣는 것도 조언도 해주시고 사회에 뭐 직장 상사랑 트러블이 생긴 것도 막 설교해 주시지만 그분들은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결혼도 안 해봤고 애도 없고 직장도 안 다녀보셨어요. 그렇게 돈을 벌어서 가정을 꾸려서 사는 거를 겪어본 적이 없어요. 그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내는 시주로 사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나 같은 사람들을, 여러분들을 더 존경하지, 그분들을 존경하지는 않아요. 아니, 존경해요. 존경하는데 이제 너무 이렇게 숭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뼈저리게 느꼈어요. 이 코로나 사태 이후로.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건 사실은 실질적으로 회사에 나가고 집안에 살림을 하는 여러분들이지 그 사람들이 아닌 거야. 그 사람들은 그냥 진짜 어떤 의미에서 보면 하수야, 하수.
딱 그 문제만 알고 있지 여러 가지를 컴플리트하게 이렇게 다 종합적으로 해본 적이 없어, 일생을.
맞네. 음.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요번 같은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엄청 허둥대는 거야.
음.
해결책도 없고. 그런 문제들을 한번 오늘 한번 같이 공유해보고 싶었습니다.
네.
네, 이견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그러면 또 제가 또, 제가 또 모르고 있는 부분, 놓치고 있는 부분들도 다시 한번 또 생각해보고 고칠 게 있으면 고치고.
네. 네.
크크크는 하지 말아주세요. 뭐 악플, 크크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건 하지, 예, 예.
대화를 합시다.
그런 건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그럼 나도 댓글 달기가 싫은 게 수준이 뻔하잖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예, 저도 쉬운 시기가 아니고 여러분들도 누구나가 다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 또한 지나가는 거고, 오늘 아무리 힘들었어도 내일 또 오잖아요.
네. 화장실 보셨죠? 그 화장실에 이 포인트로 이거를 사이즈 딱 맞게 화장실 문에다가 붙일 거예요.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좀 꺼내봐 주세요. 질감이 이렇게 울룩불룩 있는 거죠?
음. 이 아이디어는 저희 남편 제이님이 <laughs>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예.